새로운 시작, 함께하는 성공. 희망 리턴 패키지를 만나보세요. 소상공인 여러분의 신속한 재기를 지원하는 희망 리턴 패키지 경영 개선 지원 사업은 경영 개선을 희망하는 소상공인이 희망 리턴 패키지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고 전문가가 소상공인 사업장에 직접 방문하여 경영진단과 개선 방향에 대해 제시해드립니다. 경영진단에 따라 사업계획 평가를 받고 경영개선 교육과 경영개선 사업으로 지원받게 되는데요. 경영개선 교육은 경영위기 극복에 필요한 경영 전략 및 사례 학습, 소비 트렌드, 상권 분석, 재무, 기술 등 맞춤형 경영교육을 받게 되며 경영개선 사업은 경영개선 전략 수립, 이행을 지원하기 위한 교육으로 특화된 전담 멘토링, 채움 멘토링을 통해 최대 2천만 원의 사업화 자금을 지원받게 됩니다. 폐업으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을 위한 희망 리턴 패키지 원스톱 폐업 지원은 폐업 지원을 희망하는 소상공인이 희망 리턴 패키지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고 사업 정리 컨설팅, 점포 철거비 지원, 법률 자문과 채무 조정까지 소상공인의 안정적인 폐업을 지원하는 솔루션입니다. 분야별 전문가를 통한 1대1 컨설팅을 지원하는 사업정리 컨설팅은 소상공인의 재기를 위한 직무 능력과 마인드 향상을 높여드리고 신청 후 제출 서류 확인된 소상공인들에게는 최대 400만 원, 점포 철거와 원상복구에 드는 사업정리 비용으로 부담을 덜어드립니다. 또한 임대차, 신용, 노무, 가맹, 세무 등 전담 변호사 1대1 배정을 통한 법률 자문과 신용 전문가의 채무조정 상담 솔루션까지 지원받게 됩니다. 소상공인 여러분의 신속한 재기를 지원하는 희망리턴 패키지 재기사업화 지원 사업은 재기사업화 지원을 희망하는 폐업 소상공인이 희망리턴 패키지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고 재창업 교육을 통해 폐업 소상공인과 사업 전환 의사가 있는 폐업 소상공인께 분야별 전문 교육을 통해 재기 사업화 지원을 해드리는 사업입니다. 재창업 인식 개선과 금융, 재무, 세무 등 실효성 있는 다양한 분야별 전문 교육을 지원해드리며 재도전 지원 특례 보증, 재창업 운전 자금 등 교육 수료 후 재창업 자금을 지원 연계해드립니다.
재기사업화의 재창업 지원은 폐업 소상공인이 안정적으로 재창업할 수 있는 지원 사업으로 재창업 진단 결과에 따른 단계별 전략 과제를 전담 멘토링으로 밀착 지원해드리며 기술적인 사항에 대해선 채움 멘토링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재창업 실현에 필요한 자금을 최대 2천만 원 지원해드립니다. 진단, 교육, 멘토링 자금을 패키지로 지원받고 안정적인 재창업을 위해 신청해보세요. 소상공인 여러분의 신속한 재기를 지원하는 희망리턴패키지 특화 취업 지원 사업은 취업 의사가 있는 폐업 소상공인이 희망리턴패키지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고 단계별 취업 교육과 전직 장려수당, 국민 취업 지원제도 연계까지 폐업 소상공인의 재취업을 지원하는 맞춤 솔루션입니다. 이러닝 교육으로 진행되는 기초교육은 취업시장의 이해, 진로 탐색 방법, 이력서, 면접 노하우 과정이 제공되며 구직 효능감 제고를 위한 현장 대면 교육과 전문가 상담, 취업 성공 사례 멘토링 등 구직자로의 변화 관리를 지원하는 심화교육, 취업 역량 강화를 지원하고 실제 구직 정보를 안내하는 국민 취업 지원제도 연계까지 실질적인 취업 연계를 지원해드립니다. 취업 교육 수료 후 취업에 성공하신 폐업 소상공인 분들에게는 최대 100만 원을 지원해드리는 전직 장려수당도 놓치지 마세요. 경영위기에 처한 소상공인 여러분들에게 희망찬 미래를 열어드리는 희망 리턴 패키지와 함께하세요.